와, 차에 커피 놓고 왔네. 이런 젠장. 다시 가려면 7분 걸리는데, 아이고 귀찮다. 안타깝지만 낚시를 빨리 끝내고 돌아가서 커피 마시는 걸로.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10일 목요일인가? 예, 목요일 오후에요. 바람이 세게 불어요. 바람하고 swell 방향하고 똑같아서. 예. 안녕. 올 때마다 보네. 바람하고 swell하고 똑같은 거기에 같은 방향이라, 예. 바깥쪽은 좀 상태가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조이기도 하고 그래서 발골라 가는 길입니다. 어제 커넬 쪽 갔는데 거의 빵 때렸죠. 예, 이유를 알았어요. 저희 구독자님 중에 불운을 담당하시는 분이 계신데, 예, 그분이 어제 커넬에 계셨대요. 빨리 말씀해 주셨어야죠. 그래서 오늘 그분을 피해서 발골라로 가는 중입니다. 예, 오늘 제가 잡으면 진짜 구독자님 불운하신 거예요. <laughs> 한번 보죠 뭐. Good luck. 경찰 헬리콥터가 두 대가 지금 발골라 근방을 계속 선회하고 있어요. 선회? 맴돌고 있어요. 누가 뭔 일이 생긴 거래. 옛날에도 한번 몇 개월 전에도 한번 그랬는데, 예, 여객선에서 사람이 빠졌는데 구조를 거부했대요. 그리고 지가 지발로 수영해서 나왔어요. 그때 헬기가 두 대 떴었는데 소방 헬기 하나랑 그냥 경찰 헬기 하나. 오늘은 경찰 헬기가 두 개 떴네. 뭐래. 아, 이렇게 저렇게 낮게 뜨면 우리 드러머 형님들, 에? 심란해 하실 텐데. 뭔 일이야 궁금하네. 오늘 저녁에 뉴스 봐야겠네. 자, 뜬금없이 낚싯대는 3호대고요. 예, 제 인생 최악의 낚싯대예요. 근데 부러지지 않아 갖고 지금 계속 갖고 다니는 거예요. 이거 좋아서 갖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이게 P줄 30파운드짜리 썼고요. 네, 목줄은 이게 6호예요. 6호 한 2.5m 가 될 거예요. 예, 어제 절벽 낚시할 때 쓰던 거 그대로 이제 안 갈고 발골라에서 6호 목줄로. 예, 바늘은 이게 바늘이 이게 9호였나 그랬을 거예요. 예, 중간에, 예, 찌는 G2고 직결했고요. 수심은 30cm 이렇게 주고 중간에 봉돌 하나 달았어요. 아, 예, 이걸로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Good luck. 와, 모든 게 엉망진창이에요. 컨디션만 좋아. 이런 날 또 왜 이렇게 컨디션이 좋아? 바람은 남자 이제 제로찌 써갖고 전유동하던 찌를 제로찌를 저기 걸어놨는데, 예. 오늘 반유동 했거든요. 찌 안 바꾸고 매듭만 져갖고. 뭔 제로찌가 <laughs> 6호 목줄에 바늘에 풀까지 달았는데 물이 안 가라앉아요. 와, 대단하네. 제가 깡다고 있네. 아, 제로찌 화이팅. 물에 전혀 안 가라앉고 그냥 순간적으로 G찌나 B찌 쓰고 있는 줄 알았네. 아, 예. 거기에 또 최악의 낚싯대. 와, 그냥 오늘 날씨와 장비는 거의 뭐 지금 쉣이에요. <laughs> 왜 이렇게 컨디션이 좋지 근데? <laughs> Good luck. 와, 웬 군용헬기가 이 와중에 아야 블랙 걸었어요. 아, 릴을 더 감아야 되는데 잠깐만요. 예. 아이고. 이야, 세상에. 세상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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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들었다. 어이. 아, 씨알 좋네. 블랙 일스. 저게 뭐 하는 걸까요? 저 계속 아까도 그러더니 저 군용 헬기가 여객선을, 출퇴근 여객선을 바짝 쫓아다니는데 훈련하나? 어떤 또 맛간 놈이 또 그냥 여객선 폭파한다고 거짓 신고했나? 뭐지 저게? 아이, 시끄러워! 지금 간조 아닌가? 갑자기 물이 좋아져갖고, 예, 원래 낚시하던 데다가 담궜는데, 어휴, 더러워. 왜 까마귀들은 저기 있네.
예, 드럼어 갯바위에 올려놓은 거 얕은 물에 올려놨더니 지가 발로 애를 끄집어 내가 눈을 쪼고 있네. 아, 얄미워. 쟤들이 만약에 고기를 먹으면, 다 먹으면 진짜 뭐 별 그런 거 없는데 꼭 눈만 파먹고 하나도 안 먹어요. 되게 얄미워요. 어딨어 우리 애기? 예, 여기다 넣어놨어요. 여기. 여기도 블랙 하나 여기다 넣어놨는데 또 블랙은 어디 가고. 이게 어디 통에 있나? 갈 데가 없는데 블랙은 어디 갔지? 아, 저놈 새끼 저거 어떻게 저거. 아, 얄미워. 북풍이 너무 세게 불어서 이 4번 끝자리에서는요, 4번에서는 북풍 때 할 수 있는 자리가 골창밖에 없는데, 예, 여기도 뭐 물이 아직 하나도 안 들어왔어요. 예, 물 나가면 앞에 여밭이 다 보여요. 나가리인데, 아, 나가리 아니, 이런 말 쓰면 안 되지. 예, 이거 아직 아닌데. 어제 그제 컬컬 갔다가 빵 때리고 오후에 발골라 다시 왔어요. 예, 그래서 저녁 피딩 타임 때 여기서 몰아갖고 한 5마리 잡았는데, 예, 드럼을 못 잡아서 뭐 영상 올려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냐 그래서 안 올렸거든요. 아, 다행히 아까 럭키하게, 예, 저기 4번 저기 코앞에 여기 끝자리 왼쪽에 여기 한 2m, 예, 2m 지점에서, 예, 30 후반 하나 잡고, 여기서, 예, 3자 초반 베이비 드럼 하나 잡고 블랙 하나 잡고 그러고 있어요. 와, 들물에 이게 북풍이니까 이게 뭐 굉장히 괴롭네. 아, 예. 아무튼 그래도 이제 시간이 됐어요. 이제 그분들 가까운 데 와갖고 밥 먹으실 시간이 됐어요. 물은 뭐 마음껏 양이 차게 안 들어왔지만 그래도, 예, 익스트림 좋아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럼을 노리겠습니다. 골라. 우와, 카메라 철수.
삼각대가 <laughs> 들썩들썩거려요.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부는지. 촬영은 접고 낚시만 한 30분 집중해서 하고, 그리고 철수에 가야 될 것 같아요. Good luck. 와, 어제 커넬 구독자님 죄송합니다. 어복이 없으신 걸로. 오, 4자 잡았어. 4자 드디어. 와, <laughs> 미쳤다. 우와, 들어가. 대박. 4번 골차 저녁 피딩. 우와, good luck. 아이고, 저기 4자 중반, 3자 초반이랑 제일 처음 잡은 3자 후반 정도 되는 거 여기다가 놨는데 어디 갔어요? 매우 매우. 여기 분명히 나 도망갈 데가 없는데 여기 어디 갔어? 삼각대로 다 뒤져봤는데 거기 반응이 없는데. 아, 돌겠네. 내가 잡을 줄 알았나. 삼각대로 다시 한번 휘저어봐야겠어요. 예쁘게 사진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니 이게 어디 연결되진 않았을 텐데 얘가 왜 옆 출구로 도망갔나. 아이, 돌겠네. 아이, 짜증나. <laughs> 찾았어, 찾았어. 저기 또 다른 웅덩이 속에 또 다른 웅덩이가 있었네. 아이고, 오늘은 이렇게 잡았어요. 아이고, 얘 지금 이제 갈랑말랑하네. 얼른 놔줘야겠어요. 오, 재밌다. <laughs> 여기 오길 잘했네. 아, 오늘은 3자 초반, 3자 후반, 4자 중반 정도. 중반은 안 되고 사실 한 3대 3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세 마리 잡고, 블랙도, 아, 맞다. 저기 블랙도 하나 넣어놨지. 아이고, 예, 블랙도 한 마리 잡고 그렇게 집에 돌아갑니다. <laughs> 좋은 저녁 되세요. 바이. 자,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야, 가자. 너도. 3자 중반 후반부터는 한 손으로 잘 안 잡혀요. 야, 너는 내가 미안하지만 굴려야겠다. 야, 너는 답이 없다. 내가 한 손으로 들 수가 없어. 자, 그래, 좀만 더. 자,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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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제발 죽지 마. 제발 죽지 마. 죽었냐? 살았냐? 야, 사진 찍을 때까지만 아가미 뻐끔거리더만. 아가미 뻐끔거린다. 아니, 정신 차릴 거야. 정신 차릴 거예요. 아이씨.